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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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 아이고.
언니, 저 아이폰 샀어요.
와, 대박.
어, 새로 샀어요?
네네네. 오. 뭐 이거 이게 없어?
네, 이거 딱 누르고 위로 올리는 거.
들어갈게요.
네. 아, 아우.
소미 씨.
네네. 아우. 아씨.
이어폰 있는 사람. 그거 말고 일반 이어폰 없어? 다 아이폰이야? 아, 우리 좀만 쉬었다 하자. 난 피곤.
아, 전화 오는데?
이거 내 벨소리인데?
아, 제 거예요. 제거. 저 전화 받을게요. 네, 여보세요?
진짜 내 거다, 이거 진짜. 제일 주세요. 나 진동 오는데? 아니네.
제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제 거예요.
아, 뭐야.
아, 배터리 없다. 언니 보조 배터리 있어요?
아, 당연히 있죠. 아이폰 쓰면은 보조 배터리는 당연히 들고 다녀야지.
감사합니다. 응? 언니 이거 안 되는데요?
또 고장난 거야, 이거?
응, 그런가 봐요.
아, 이거 몇 번째 사는 건지 모르겠네. 이거 케이블 있는 사람 있어요, 아이폰? 아무도 없어? <laughs> 아니, 영국 갔다 온 거 어땠어?
영국? 야, 영국 갔다 왔는데 그 풍경이라 이런 게, 이야, 이게.
네?
근데 염색 어디서 했어, 이거?
아, 거기 여기 내 우리 집 옆에 있는 데인데 거기 내 단골 미용실이야. 너도 갈래? 거기 괜찮.
전 여기 있어요.
부대찌개를 먹었는데 그 집 부대찌개 사리가 진짜 특이한 게 뭐냐면 시리야 그만!
부르셨. 계속 말씀하세요.
오케이, 컷. 너무 춥다. 아, 추워. 아, 지금 몇 시야, 지금? 뭐야. 아.
나갔어요?
안 돼요?
제 것도 나갔어요.
제 것도 안 되는데요?
아, 씨. 아, 지금 몇 시야? 시계 있는 사람. 아, 나 시계 있다. 아, 지금 4시네.
아.
가자, 이제. 달려 됐어. 아유, 깜짝이야.
네.
가자.
네, 가요.